Hello everyone! Speaking Secret 콜로케이션을 잡아라 로라쌤입니다. Are you ready for today's class? 자, 오늘의 그런 매력 만점인 단어는 바로 on인데요. 정말 저희가 많이 본 단어예요. On 같은 경우는 저는 딱 생각나는 게 그 컴퓨터 스위치, 저 on. 자, 작동하도록 누르는 건데요. on을 누르게 되면은 전기가 흐르면서 이제 컴퓨터가 작동을 하게 되죠. 자, 그래서 작동의 의미로 저희가 많이 쓰게 됩니다. 자, 그런데 on의 큰 개념을 먼저 보시면요. 일단 접촉을 기억을 하셔야 돼요. 뭔가 접촉이 돼서 작동을 하는 거니까 전기와 기계가 접촉을 하면서 작동을 하게 되니까 접촉을 먼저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on은요, 정말 많은 뜻으로 사용이 되는데요. 자, 오늘 저희가 이런 의미들로 볼 거예요. 일단 뭔가를 계속할 때 on을 쓰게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영어 공부는 계속해야지 라고 하고 싶으시면요. You should keep on studying English. 이렇게 keep on, on을 붙여서 쓸 수가 있고요. 그리고 뭔가를 입을 때도 on을 쓰게 돼요. 그러니까 옷하고 살하고 붙잖아요. 그래서 접촉의 의미라 그랬어요. 그래서 뭐 try on을 쓰게 됩니다. Can I try on this sweater? 이런 식으로 질문을 하는 거죠. 자, 그리고 저희가 버스나 지하철 같은 교통수단을 탈 때도 저희가 on을 쓰게 되고요. 그리고 뭔가를 지지할 때도 on을 쓰게 됩니다. on은 의미가 굉장히 많은데요. 오늘 저희가 가장 기본적으로 사용되는 그런 on과 짝꿍이 되는 그런 표현들을 보게 될 거예요. 같이 외우시는 거죠. 이 단어와 on이 합쳐지면은 어떤 멋있는 의미가 완성이 되는지 오늘 저랑 마스터하시면 돼요. 자, 그럼 오늘 만나볼 짝꿍들은요. Bring on, get on, keep on, take on, try on 입니다. 그러면 준비되셨으면은 지금부터 표현들 마스터하러 갈게요. 자, 지금부터 on이 들어간 collocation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on. 자, 첫 번째 on과 짝꿍이 되는 단어를 보면요. Bring on 보이시죠? Bring on. First one, bring on 인데요. Bring은 가지고 오다. 그리고 on은 저희가 접촉을 의미를 할 때 많이 쓰는데 뭐 어디 위에 라는 의미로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그 뜻으로 많이 사용을 합니다. 자, bring과 on이 같이 합쳐졌을 때 뭐 초래하다 이런 의미로 사용이 되는데요. Bring something on 이렇게 something을 중간에 또 넣어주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예문을 한번 볼게요. 일단 상대방이 이렇게 질문을 해요. Why do you look so sad? 왜 그렇게 슬퍼 보이니? 라고 질문을 하는 거죠. 그랬더니 이 bring on 이 표현을 이용을 해서 It's the stress brought on by my work. 이렇게 답을 하는 거죠. 좀 와닿으시는 문장일 거예요. It's the stress. 스트레스가 좀 쌓인 거죠. Brought on by my work. 일 때문에 쌓인 스트레스다 라고 지금 문장이 만들어졌어요. 스트레스가 brought on by my work. 이해되셨죠? 자, 그러면 이 문장을 가지고 연습을 해볼게요. 자, 이번 문장에서 여러분들은 이 work, 이 발음을 좀 주의하실 건데 잘못 발음을 해가지고 walk라고 해버리면은 걷다의 의미가 돼요. Walk는 걷다, work, 일하다. R과 L 발음의 차이인데 work는 혀를 많이 굴려주셔야 돼요. Work, walk 아니고 work. 요거 주의하시면서 제가 먼저 문장 읽어드리면은 정확하게 따라해 주시면 돼요. 큰 소리로 해주시면 됩니다. 자, 제가 먼저 해볼게요. It's the stress brought on by my work. Go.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 같이 한번 호흡 맞춰서 제가 읽는 거 그대로 같이 따라해 주시면 돼요. 자, 해볼게요. 시작. It's the stress brought on by my work. 좋습니다. 저랑 똑같이 해주시면 되는 부분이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연습은 여러분들만 읽어주시면 돼요. 크고 자신있게 정확한 발음으로 갈게요. 시작. Well done. 좋습니다. 자, 그러면 next exercise 다음은 role play를 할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상대방 역할을 해드리면은 여러분이 방금 배운 표현을 해주시면 됩니다. 왜 그렇게 슬퍼 보이세요? 라고 하면은 일 때문에 스트레스가 좀, 네, 이렇게 말해주시면 돼요. 자, 해볼게요. Why do you look so sad? 좋아요. 자, 방금 저희가 배운 표현 bring on, 초래하다 요거 기억해 주시면서 저희 그러면 다음 표현으로 넘어갈게요. Second expression, 두 번째 가겠습니다. 저 on을 이용한 두 번째 표현을 볼 건데요. 두 번째 표현은 get on, get이랑 on이랑 합쳐져서 get on입니다. 자, get 이거는 받다, 얻다란 뜻도 되고요. 도착하다란 뜻도 있습니다. 그리고 on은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어디 위에 그리고 접촉을 의미하죠. 그래서 get 도착을 하는데 위로 도착을 하다, 약간 더 발전시켜서 이 의미를 이해해 보면요. 어떤 교통수단을 타다 라고 이해하실 수 있는데 원어민들이 정말 많이 쓰는 표현이요. Get on 아니면 내릴 때는 get off 라고 하는데요. 요 예문 보시면은 약간 이제 화가 난 문장이에요. Are you getting on or off? 여러분, 이게 지금 버스 운전수가 이제 우리한테 많이 하는 말이에요. 막 우물쭈물 버스 탈까 말까 그러면은 탈 거예요, 내릴 거예요? 라고 물어보는 거죠. Are you getting on or off? 그러니까 get on, 타다, get off, 내리다라 그랬죠. 그래서 are you getting on or off? 이런 문장이 완성이 됐습니다. 자, 그랬더니 상대방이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막 쭈뼛쭈뼛 하면서 Are you going to City Hall? Are you going to City Hall? 시청에 가시나요? 라고 물어보는 거죠. 시청 가면 타는 거죠. 자, 그럼 이 문장 Are you getting on or off? 이거 가지고 연습을 해볼게요. 자, 이번 문장에서 여러분들은 getting 요거를 조금 더 주의해 주시면 좋아요. Getting 하면 약간 촌스럽게 들릴 수 있어요. 그 북미 발음에서는 T나 D 발음이 모음 사이에 오면은 flap sound라 그래서 약간 R 발음처럼 소리가 들려요. 그래서 getting, getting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혀가 딱 튕기죠. Getting on or off, getting on or off. 요거 주의하시면서 제가 읽어드리는 문장 정확하게 따라해 주시면 돼요. 자, 해볼게요. Are you getting on or off? Go. 좋아요. 좀 짧고 간결하게 해주시면 돼요. 자, 그럼 같이 한번 호흡 맞춰서 함께 읽어볼게요. 시작. Are you getting on or off? 좋아요. 자, 그럼 여러분들만 getting 하시면서 시작. 좋습니다. 자, 그럼 role play 해볼게요. 여러분들이 이제 그 버스 기사가 되는 거예요. 제가 막 탈까 말까 하니까 탈 거예요, 말 거예요 라고 해주시면은 제가 시청 가나요? 라고 질문을 할게요. 자, 그럼 저한테 해주세요, 말을. 시작. Are you going to City Hall? 가나요? <laughs> 네, 좋습니다. 자, 방금 저희가 배운 거 get on, 타는 거, 올라타는 거 기억해 주시고, 자, 그러면 저희는 세 번째 표현으로 넘어갈게요. Number 3. 자, 세 번째 표현은요. 바로 keep on입니다. 자, keep. Keep이라는 거는 뭐뭐를 유지할 때 쓰는 단어예요. 뭐 상태나 뭐 위치를 유지할 때 keep을 쓰는데요. On이 뭐 어디 위에라는 뜻도 되지만 뭐뭐에 관하여라는 의미로도 사용이 되죠. 그래서 keep on 하면은 그냥 그거를 계속 하는 거예요. 쭉 계속할 때 keep on. 자, 그러면 표현을 한번 예문 안에서 볼 건데요. 지금 예문이 You should keep on exercising. You look great these days. 자, 이런 문장이 나왔습니다. You should, 너는 뭐뭐를 해야만 해. Keep on, 뭐뭐를 계속 하다죠. Exercising. Keep on 뒤에는 이제 이렇게 exercising처럼 이렇게 동명사를 많이 쓰는데요. You look great these days. 너 너무 요즘에 보기 좋아. 그러니까 운동을 많이 해가지고 보기 너무 좋다라는 문장입니다. 자, 그랬더니 상대방이 이렇게 답변을 해요.
Thanks, 고마워. I'm going to keep on working out. 나도 계속 운동할 예정이었다는 거죠. 나도 계속 하려고 했어. Work out이 운동하다죠. 자, 이렇게 저희가 이제 문장을 두 개 봤는데요. 첫 번째 문장을 가지고 저희가 연습을 해볼게요. 자, 이번 문장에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싶은 발음 팁은요. Keep on의 연음이에요. Keep on 따로 읽지 마시고 keep on 한 번에 부드럽게 이어주시면 되는데 그 이유는 바로 on에 있는 모음 때문이죠. Keep on. 요거 주의하시면서 제가 처음 first exercise 제가 읽어드리면은 정확하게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자, 해볼게요. You should keep on exercising. You look great these days. Go. 좋아요. 자, 그러면 저랑 같이 호흡 맞춰가면서 함께 읽을게요. 시작. You should keep on exercising. You look great these days. 좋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만 크고 자신 있게 시작. Well done. 좋아요. 항상 이제 크게 크게 읽으시고요. 이번엔 role play를 해볼게요. 제가 지금 운동을 막 많이 한 상황이에요. 최근 들어서. 그럼 여러분들이 저한테 계속 운동하라고 너무 좋아 보인다고 말해주면 됩니다. 그럼 제가 네, 계속 할 예정이었어요 라고 대답을 할게요. 자, 그럼 해주세요. 시작. Thanks. I'm going to keep on working out. 이렇게 된 거죠. 이렇게 지금 방금 배운 표현 keep on, 뭔가를 계속 하다, 유지하다. 이거 기억해 주시고 저희 그러면 다음 예문으로 넘어가 볼게요. 자, 저희가 네 번째 표현 가기 전에 잠깐만 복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지금 on을 이용한 collocation 세 가지를 봤는데요. 맨 처음으로 돌아가서 첫 번째 배웠던 표현을 다시 한번 볼게요. 첫 번째 배웠던 게 바로 bring on 이었죠. Bring, 가지고 오는 건데 on, on은 접촉을 의미하고 뭐뭐에 관하여 아니면 어디 위에 라는 의미가 있는데 bring on 같이 쓰이면은 뭐 초래하다 이런 의미라고 배웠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표현 배운 게 get on. Get은 뭐 얻다 라는 뜻으로 가장 많이 쓰는데 도착하다 라는 의미도 있고요. On, 뭐뭐 위에 라는 의미도 있고 그 다음에 네, 접촉을 의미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get on 그러면 저희가 교통수단에 올라탈 때 쓰는 거고 또 추가로 배웠던 게 get off, 내리는 거죠. Get on, 타는 거, get off, 내리는 거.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로 배웠던 표현이 keep on 이었습니다. Keep on. Keep은 유지하는 거고요. on은 뭐뭐에 관하여의 의미로 사용이 돼서 뭐뭐를 계속 유지하는 거예요. 계속하다 라고 배웠죠. 자, 그럼 요거 세 개 꼼꼼하게 확인하시고 확실하게 외우신 다음에 그 다음에 네 번째 표현으로 저랑 같이 넘어가시면 돼요.
자, 네 번째 표현은요. Take on입니다. Take on. Take는 가지고 가는 거죠. 저희가 이동을 시킬 때 take를 많이 쓰는데요. 저희가 가지고 이동을 시키는 거죠. 그리고 on, 저희가 계속 배웠다시피 뭐뭐 위에 아니 뭐뭐에 관하여인데요. Take on 이렇게 두 개가 같이 쓰이면은 약간 조금 더 다른 표현이 나옵니다. 의미가 완성이 되는데 어떤 책임을 맡다라는 의미로 쓰고요. 그 다음에 고용할 때도 써요. 자, 그런데 저희는 어떤 책임을 맡다라는 의미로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예문을 보시면, 예문, 자, 같이 보시면은 I can't take on another responsibility. I can't take on another responsibility. 그러니까 굉장히 많은 학생분들이 저한테 can't랑 can 발음을 잘 못하겠어요, 못하겠어요 라고 말을 많이 하시는데 할 수 없다 can't, T 발음이 들리잖아요. 그죠? 그런데 도저히 안 돼요. 그러면은 그냥 I cannot으로 풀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거는 문제가 아니니까 cannot으로 푸는 게 편하다. 그럼 풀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take on, 책임을 맡다라는 의미고 그 다음에 another responsibility, another, 또 다른 responsibility, 책임을 맡기가 좀 힘들다라고 문장이 완성이 됐고요. 그랬더니 상대방이 yes, I understand, 이해합니다 라고 한 거죠. 조금 와닿으세요? 지금 책임이 너무 많아요? 자, 그러면은 이 문장을 쓰시면 돼요. I can't take another responsibility. 헉, 지금 하나 더는 무리다. 이 문장 가지고 연습을 해볼게요. 자, 이번에 이 예문을 통해서 responsibility를 부드럽게 한번 발음을 만들어 볼게요. Responsibility. 가끔 가다가 단어 하나를 나눠가지고 막 responsibility 막 이렇게 하시는 분들 있죠. 뭐 그렇게 나눠갖고 발음하시면 안 되고요. 한 번에 부드럽게 가셔야 돼요. Responsibility, responsibility. 강세를 주의하시면서. 요거 오늘 발음 잘 익히셔도 굉장히 영어를 잘하는 것처럼 들릴 수 있어요. Responsibility. 요거 주의하시면서 예문 한번 볼게요. 제가 읽어드리면은 정확하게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해볼게요. I can't take on another responsibility. Go. 좋아요. 부드럽게 해주시면 돼요. 영어는 부드럽게. 자, 그 다음에 저랑 같이 해볼게요. 호흡 맞춰서. 함께 시작. I can't take on another responsibility. 잘하셨어요? 네. 자, 그럼 여러분들만 한번 해볼게요. 시작.
좋습니다. 자, 그러면 role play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들이 지금 일을 되게 많이 하는 지금 상황이에요. 그래서 저한테 난 더 이상 하나 더 하는 건 무리이다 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이해해요 라고 이제 토닥토닥 해드릴게요. 자, 그러면 방금 배운 예문으로 해주세요. Go. Yes, I understand. 이해합니다. 네, 얼마나 힘드시겠어요. 그죠? 자, 그러면은 저희 방금 배웠던 거 take on, 책임을 지다 기억하시면서 네, 다음 표현으로 가볼게요. 자, fifth one, 다섯 번째, try on입니다. 자, 이거는 저희가 옷가게에서 정말 많이 쓸 수 있는 표현인데요. Try on, 입어보다예요. Try가 원래 시도해보다, 도전하다 이런 뜻이죠. 그리고 on은 또 접촉을 의미한다 그랬는데 여기서는 그거를 입어볼 때, 옷을 입어볼 때 try on 하고요. Try on 중간에다가 try it on 이라고 말을 많이 해요. 그래서 옷가게에서 Can I try it on? 그러면 입어볼 수 있을까요? 라는 문장이에요. 자, 그럼 예문 같이 보시면요. Can I try on this blue jacket? 구체적으로 뭐를 입어보고 싶은지를 얘기하고 싶으시면은 뒤에다가 그 옷, 아이템을 얘기하시면 돼요. 이 예문처럼 Can I try on this blue jacket? 이 파란 자켓 입어볼 수 있습니까? 라고 말을 하는 거죠. 이 the blue jacket을 it으로 바꾸실 경우에는 Can I try it on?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Can I try it on? 이렇게. 자, 그랬더니 상대방이 옷가게 주인이 이렇게 말을 하죠. Sure, 당연하죠. 입어보세요. What size would you like to try? 어떤 사이즈 입어보고 싶으신가요? 라고 물어봤습니다. 자, 그럼 try on 이용한 이 문장 가지고 같이 연습을 해볼게요. 자, 지금 이 문장에서 여러분들이 try on 이것도 부드럽게 연결하면서 읽어주셨으면 너무너무 좋겠어요. Try on, try on 한 번에 부드럽게. 자, 그러면 이거 주의하시면서 제가 먼저 읽어드리면은 정확하게 따라해 주시면 돼요. 자, 해볼게요. Can I try on this blue jacket? Go. 좋습니다. 의문문이니까 세련되게 올리시면서 자, 그 다음에 같이 한번 해볼게요. 호흡 맞춰서 시작. Can I try on this blue jacket? 좋아요. 자, 이번에 여러분들만 할 건데요. 부드러움을 유지하시면서 해보세요. 시작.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엔 role play 해볼게요. 지금 여러분들이 옷가게에 온 손님이시고요. 제가 이제 옷가게 점원이 되는 거죠. 이 blue jacket, 파란색 자켓 입어볼 수 있을까요? 라고 질문하시면 제가 물론이죠. 어떤 사이즈 갖다 드릴까요? 어떤 사이즈 입어보실래요? 라고 질문을 할게요. 자, 방금 배운 표현 해주세요. Go!
Sure, what size would you like to try? 그럼 사이즈를 말씀해 주시면 되겠죠. 수고하셨습니다. 그럼 저희가 이제 이 다섯 개 배운 표현을 총 복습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방금 저희가 on을 이용한 collocation 다섯 개를 봤는데요. 이 전체를 꼼꼼하게 복습을 해서 오늘 저희 것으로 완벽하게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가장 먼저 배웠던 게 bring on, bring. Bring은 가지고 오는 거죠. 그리고 on, on은 원래 위에, 어디 위에, 아니 뭐뭐에 관하여 라는 의미가 있는데 bring on은 초래하다 라고 저희가 배웠고요. 그 다음 두 번째 get on, get, 받다나 도착하다의 의미인데 on은 뭐 어디 위에. 그래서 저희가 버스를 탈 때 타다, get on 씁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배웠던 표현이 keep on. Keep 자체가 유지한다라는 의미가 있는데 on, 뭐뭐에 관해서 keep on, 계속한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네 번째 배운 표현이 take on, take, 가지고 가는 거고요. 여기서 take랑 on이 합쳐지면은 책임을 지다라는 의미로 저희가 공부를 했습니다. 자, finally, fifth one은 저희가 try on 배웠는데요. 입어보다로 사용이 되는 거죠. Try 뭐뭐 on 아니면 try on 뭐뭐라고 쓰시면 돼요. 이 방금 배운 다섯 개 꼭 복습하시고 완벽하게 오늘 여러분들 걸로 만드세요. Good job today. Well done.